원래 선조는 사리 판단이 빠른 현명한 군주였다. 명종은 태자가 일찍 죽어 아들이 없는 상황에서 건강이 악화되자 여러 왕손들을 불러 환담을 하다가 익선관을 써보라고 권했다. 모두 좋다고 왕관을 썼으나 열두 살 하성군만은 그것은 신하의 도리가 아니라며 거부했고, 이를 눈여겨본 인순대비가 그를 왕위에 올렸다. 선조는 후궁소생의 콤플렉스를 이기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고 우수한 인재들을 등용했기에 전란이 없었거나 오래 살지 않았다면 명군으로 기억되었을 인물이다. 실제로 왜란 삼 년 전 정여립의 모반 사건 때 불교계가 공모했다는 모함으로 서산과 사명대사가 잡혀왔을 때도 죄가 없다고 풀어주었고, 이순신에 대한 처벌 상소에도 명확한 판단을 했으니 선조가 암군이었다면 이분들은 왜란 전에 이미 목숨을 잃었을 것이다. 자신의 안위만 걱정했던 선조였기에 많은 의병장들을 죽이게 되는데 정묘 병자호란 때 의병들은 자취를 감춘다. 노량해전에서 이순신이 사망했음에도 그 당시부터 일부러 총을 맞았거나 전쟁 후 처벌이 두려워 죽음을 위장했다는 의견이 대두되었고, 선조는 이순신의 죽음 소식을 듣고 시큰둥한 반응을 보였다 한다.